Night is not a game. It is a hunt. I need you to destroy a girl called Alita.
안녕하세요, 와싱쿠입니다. 네, 지난번에는 알리타 배틀엔젤 관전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직접 알리타를 제 눈으로 확인하고 왔습니다. 오늘은 알리타 후기와 몇 가지 포인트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설 연휴가 지난 극장가는 한국 영화 극한 직업이 독보적인 일강 체제를 구축하며 압도적인 예매율을 보이며 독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헐리우드 기대작 상업영화의 귀재 제임스 카메론 제작 로버트 로드리게즈 감독의 영화 알리타는 개봉했음에도 여전히 영화 극한 직업의 그 기세를 누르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개봉한 지 삼 주가 지났음에도 지난주 개봉한 알리타보다 스크린 수가 훨씬 더 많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랜만에 아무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웃을 수 있다는 게 이 영화의 큰 매력이지만 이렇게 상영한 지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뽕을 뽑을 수 있는 건 씨제이 제작 영화이고 자사 멀티플렉스가 아닌 씨지브이가 밀어주고 있기 때문이겠습니다. 국내 대기업은 아무리 헐리우드 대형 제작사라도 한국에선 이길 수가 없습니다. 현재 극한 직업은 지난 주말 천이백만 명을 돌파하며 칠 번 방의 선물을 꺾고 코미디 영화 역대 일 위를 찍었습니다. 이 기세로 간다면 한국 영화 역대 박스오피스 탑쓰리 안에도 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영화는 그닥 큰 돈이 아닌 육십오억이라는 적은 제작비로 현재 매출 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놀라운 건 아직까지 진행 중이라는 겁니다.
남편입니다.
저 짝이 남편이라더만.
전 남편.
오, 아메리칸 스타일.
알리타는 예고편 그대로 어마어마한 제작비를 들인 액션 영화입니다. 무엇보다 원작 만화에 충실했기 때문에 총몽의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으며 적절히 헐리우드 기술을 배합한 보는 재미 하나는 확실한 영화였습니다. 이 만화의 원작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도록 스토리를 간단하게 풀어냈으며 알리타 제작진의 말 그대로 원작의 배경 묘사에 충실하도록 노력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 영화는 누군가 제 영상에 달아준 댓글 그대로였습니다. 원작 애니메이션과 많이 비슷했으며 거기에 원작 만화에 나오는 모터벌을 조금 믹스해서 짜임새 있는 구성으로 볼만한 액션 영화 한 편을 만들어냈습니다.
다만 그에 비해 다 좋은데 알리타 초반 탄생 과정과 헌터가 되는 과정은 조금 지루했습니다. 거기다 휴고와의 로맨스는 아무래도 디지털 캐릭터와 실사 캐릭터 간의 사랑이다 보니 조금은 몰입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중간중간 지루하다가 액션 장면만 나오면 눈을 뜨게 됩니다.
君に会えてよかった。さようなら。
원작 만화가 워낙 방대한 분량이다 보니 영화 한 편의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진 않을 거라고 아마 원작 팬들은 예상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시대 배경과 알리타 탄생 과정을 잘 설명을 하고 속편을 기대하고 끝나게 됩니다. 아마 영화 내내 많은 분들이 궁금한 캐릭터가 있었을 겁니다. 바로 노바입니다. 특유의 헤어스타일과 괴상한 모양의 안경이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나노 테크놀로지 기술로 죽지 않는 삶을 이룩해냈으며 그가 연구하는 카르마 역학 이론은 그야말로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가지는 업에 대한 대답이 될 수 있는 그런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클론이나 자기 아들을 해부하기도 합니다. 온갖 미친 짓이란 미친 짓은 다 하지만 어찌된 것인지 미워할 수는 없습니다. 알리타의 최대의 적이자 최고의 조언자가 돼주기도 합니다. 전형적인 mad scientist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노바는 이번 영화에서 마지막에 살짝 나오는 수준입니다. 미친 과학자 역할인 노바 역은 지금 보시는 이 영화 어벤져스 이전 헐크,
Now she'll see.
아직도 종종 회자되고 있는 이 영화에서 광기 어린 사이코 연기를 해낸 배우 에드워드 노튼입니다. 에드워드 노튼은 선한 인상에서 뿜어져 나오는 선 굵은 연기를 하는 연기파 배우입니다. mad scientist 노바 역에는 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본격적으로 속편에서 자렘이란 곳이 어떤 곳인지 그려질 예정일 것 같습니다. 원작 만화에 나오는 자렘이란 곳은 고철도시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천국 같은 곳은 아닙니다.
이곳 시민들은 이십 세가 되면 충격적이게도 성인식처럼 뇌를 빼고 두뇌칩을 이식받는 시술을 받습니다. 물론 자렘 시민들은 땅에 있는 고철도시 사람들보다 우월하다고 느끼며 이 비밀을 모르고 지냅니다. 그리고 그렇게 빼내어진 대뇌는 지구 바깥 우주로 연결된 우주도시 예루로 보내집니다. 그러니까 고철도시에서 필요한 모든 자원을 올려 보내지는 자원 농장 같은 거고, 자렘 시민들은 풍족하게 지내다 스무 살이 되면 뇌가 뽑히는 실험용 동물일 뿐인 겁니다. 그 뇌는 결국 우주도시 예루로 보내집니다. 참으로 디스토피아적이고 비극적인 에스에프입니다. 영화로서는 물론 각색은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표현되며 또한 노바는 어떻게 그려질지 기대됩니다. 참고로 예루와 자렘을 합치면 예루살렘이 됩니다. 네, 와싱쿠의 총평입니다. 괜찮은 프롤로그, 기대되는 속편. 이상 와싱쿠였습니다.
She's threatening the natural order of things.
Thank you!
Tonight is not a game.